은희 씨에게 선물하려고 제가 한,
아, 교수님이 갖고 오신 거예요?
한 삼 일간 찾아냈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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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보시고 저쪽으로 공개하십시오.
어머, 어머, 어머. 우리는 그때 천재 소년 소녀 베이비쇼 뭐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음. 나는 그때 아버님 단장님이셨지만 대단하신 어른이었던 거예요.
예.
그게 요즘으로 치면 음. 아마도 원조인지도 몰라요. 그룹 사운드 아니에요.
그렇구나. <laughs> 맞네요.
그룹 사운드 보컬이셨으니까.
그렇죠.
제 기억에는 아버님이 좀 이렇게 통통하셨잖아요.
퉁퉁하셨죠. 키는 작으셨지만 퉁퉁하고, 그래서 아버지 별명이 고바오 영감.
예. 예. <laughs> 맞아요. 인상이 아주 좋으셨고 아주 따뜻하셨고.
영원할 것 같았던 아버지의 무대. 그러나 세월의 흐름 앞에 조금씩 좁아졌던 악극단의 입지는 예상치 못했던 사건까지 겹치며 한순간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텔레비전에 등장으로 해서 그 이제 손님들이 극장에 오는 게 줄어들고 이러니까는 수입은 없고 생활은 해야 되고 뭐 이러는 찰나에 아버지가 또 후배, 후배의 보증을 쓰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정말 길거리로 나 앉은 거예요.
음. 그런 일이 있었.
어. 아버님은 그때에 병을 얻으셨어요. 그 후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야간업소에서, 그때는 정말 제가 그때 가장이었으니까 서울로 올라와서 할, 노래밖에 할 수 없으니까 야간업소에서 오래 했어요.
음.
그 사람은 어디
쓰러진 아버지를 대신해 집안의 가장이 되었을 때 그녀의 나이는 고작 열일곱 살이었습니다.
꿈이 돼버렸나.
온 세상이 까맣게 물들면 어둠을 뚫고 무대에 올라 노래했던 열일곱 소녀.
내 품에
그 소녀의 삶을 가까이에서 지켜보며 누구보다 마음 아파했던 이들이 있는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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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오셨어. 음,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이고, 앉으세요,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미, 승미, 언니, 언니, 언니.
언니!
우리 서울 패밀리, 어, 승미, 우리 사촌 동생.
안녕하세요.
여기는 우리 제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부부로 또 그룹으로 항상 함께하는 두 사람.
이 내용이 어쩌면 음. 언니를 위한 곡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 <laughs> 나를 위해 살리, 날 아끼며 살리.
음.
어? <laughs> 이제부터 그렇게 살으라고 언니. 들어주세요.
수고해.
네, 수고해.
음.
오늘은 서울 패밀리 두 사람의 노래가 아닌 가수 김승미 씨의 솔로곡을 녹음하는 날입니다.
나를 위해 살린 소중한 나라 언제 생각해봤나. 나를 아끼며 살
가요계 선배로 또 언니의 마음으로 진심을 담아 동생을 응원하기 위해 이곳을 찾았습니다.
지금 솔로를 하니까 나오잖아요.
음.
뭐가 나와?
그룹을 할 때는 나.
아, 비슷한 목소리가,
뭔 얘기야? 어?
어.
비슷한 목소리가 부분 부분 어, 솔로라니까 나오는 데가 있다고.
어, 어.
아주.
음, 음,
언니하고?
아니 노래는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음. 힘이 이제 마이크가 터지려고 하잖아요. 음. 근데 여기가 소중한 나라, 여기가 조금 듣기가 애매해. 쉽지가 않, 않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가사를 바꿔야 돼.
어, 그러니까 가사를 여기 조금 수정하고, 어.
가사를 조금 수정하려고. 그런 부분이 몇 군데가 있어, 맞아.
이렇게 오셔야 된다니까. 응원해 주러 오셨으니까 <laughs> 너무 고맙죠.
어린 시절부터 가까이 지내며 친남매 못지않은 돈독한 사이를 유지하고 있는 두 사람.
별처럼 아름다운
바쁜 현실에 치여 몸도 마음도 지쳐있던 언니에게 어느덧 찾아온 봄을 보여주고 싶었던 동생 승미 씨.
야, 그래도 오늘 녹음이 잘 돼서 좋다. 응? 응. 이렇게.
갈 길이 멀지 뭐. 조금만 잘하면 뭐해. <laughs> 어, 유난히 이게, 이게 양쪽을 이렇게 해놔갖고 터널처럼 해놨네.
<laughs> 음, 이쁘다. 음, 음,
참 아름답다, 자연이. 확실히.
아, 오늘 오랜만에 그래도.
음. 난 저 오랜만이 아니라 처음이다. 우리, 우리가 어려서 집에서 같이 살 때는 몰라도 처음에 처음 정말.
그렇지. 응.
내가 널 얼마나 업고 다니고, 야.
아니, 그,
승미가 아기 때 무지 이뻤어요. 통통해가지고 진짜 귀여워서 막 어쩔 줄을 모를 정도로 이뻐가지고 나도 적잖아. 체격도 작고 키도 작고 그런데 그걸 맨날 내가 안는다고 질질 끄고 업고.
그렇지. 어, 그랬대요. 유난히 이뻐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너무너무 이뻤어요. 너무너무.
아유, 그러던 승미가 세상에 이제 같이 늙어가서 어떻게? <laughs>
벼랑 끝에 핀 꽃처럼 늘 위태로웠던 혜은이 씨의 삶.
이렇게 좋은 날씨에 아름다운 꽃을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웃으면서 옛날 얘기할 수 있고 오늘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보니까 아, 역시 삶은 어렵고 힘들지만 그래도 참 좋은 것이구나 <laughs> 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네요.
옛날 얘기할 수 있고. 언니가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게 참 저는 가슴 아픈 게 하, 언니 고생 많이 했거든.
언니가 너무 이렇게 삶이 고생이 많았고 그러지 않아도 될 사람이었는데 이 자리에 왔다는 게 참 저는 많이 힘들어요.
절정의 인기를 뒤로하고 선택했던 첫 번째 결혼 생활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가슴은 멍이
그 후 재기에 성공했지만 그녀는 또 한 번 사랑에 울어야 했습니다.
여전히 흔적은
재혼 후 거듭된 남편의 사업 실패와 끊이질 않는 법정 공방 속 수십억의 빚은 고스란히 그녀의 몫이 되었습니다. 끝없이 그녀의 목을 올감했던 빚의 굴레는 결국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까지 뻗어나가고 말았습니다.
제가 이제 그, 그때 어려운 일이 있으니까 이제 하다 하다가 이제 남은 게 작은아버지 집밖에 없어요. 작은아버지 제가 집을 대출을 좀 받아서 좀 급한 불을 좀 껐으면 좋겠습니다 하니까 뭐 묻지도 않고 이런 지하에 어떻게 하면 되니 그렇게 해서 직접 본인이 가셔서 이제 해주신 거예요. 근데 그거를 찾아드려야 되는데 결국은 그 집을 못 찾아드리고 당신이 남의 집에서 세상 뜨셨죠. 그 마음의 짐이라고 그럴까? 마음의 빛이라고 그럴까?
우리 아버지가 언니를 믿는 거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자라는 과정에서 내가 봐온 우리 승주는 이런 사람이다라는 걸 믿었기 때문에 어떤 재고도 없이 그냥 바로 그냥 하셨던 거고.
집보다 승주가 잘 돼야 되는데 아직도 저렇게 고생을 하고 언제 저 고생이 끝나겠나 너무 가슴 아파 하시다가 가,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나로 인해서 가슴앓이 하던 사람들의 가슴을 시원하게 해줘야 되는 게 내 <laughs> 할 일이죠.
언니의 할 일.
그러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혜은이 씨의 행복을 찾는 일이겠지요.